이런 말이 있죠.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. 백 퍼센트 맞는 말입니다. 해, 해야죠. 해야 뭔가를 얻지 않겠습니까? 사업이든 연애든 세상 모든 것은 해야 됩니다. 아... 가자. 나이다 나이다. 자, 앞에도 갑시다. 하나 둘. 나 나 나 나이다. 아, 택도 없네요. 하나씩 더 맞춰줍시다. 자, 갑시다. Let's go. 나이다. 하나, 하나, 둘. 음, 오씨, 오씨. 나이다. 자, 앞에, 앞에도 갑시다. 하나, 둘. 어, 그렇지. 아, 됐습니다. 자, 이제, 자, 앞으로 보면서. 아, what? 이거 아직도 모르겠습니까? 수평이 슈발. 뭐네? 그 왜 이리 나오는 길에 정대하오. 저건 아니디. 몇 개를 맞춥니까? 이거 수평. 안 그렇습니까, 형님들? 자, 앞에도 다시 빼서 다시 끼워줍니다. 아, 나이다. 그렇지. 자, 요 정도면 됐습니다. 요 정도면. 이제 이십팔 피스와 뭐가 필요하죠? 이십팔 피스와 뭐가 필요합니까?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. 이십팔 피스랑 드릴. 어. 우란 필요 없고. 어. 일단 이건 갖다 놓고.